히트. 때립니다. 히트. 때리고 히트. 와, 오. 잡은 놈 중에 제일 큰 놈입니다. 안녕하세요, 히트원입니다. 다른 포인트에서 조금 낚시를 하다가 그 포인트가 너무 날씨가 안 좋아 가지고 낚시를 접을까 하다가 이거 포인트에 와서 잠깐 탐색을 했는데 1타 1피 수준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급하게 촬영을 켰습니다. 일단 지금 3마리 잡았고요. 한 마리는 빵이 30cm인데 빵이 정말 좋습니다. 좀 열심히 해서 사이즈 좋은 볼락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마음이 급한지 멘트가 빠르다.
예, 마음이 급해요. 내가 방 준비할 동안 형이 몇 마리를 잡았는데 안 급하게 생겼어요.
세 마리. <laughs>
지금 이 포인트 입질이 전부 다 멀리서 장타를 쳤을 때 멀리서 한두 번 액션에 다 물어주고 있습니다. 히트. 와, 그렇지. 묵직합니다. 요거 한 25 정도 됩니다. 갈볼입니다.
갈보리 구워 먹으면 제일 맛있다.
구워 먹어야 돼요? 구워 먹어야 돼요? <laughs> 때립니다. 아, 때립니다. 히트. 오, 오,
이거는 사이즈에 비해 힘이 겁나 좋다.
오, 오.
날가네.
와, 힘이 좋아요, 이 동네 볼락.
요거는 청볼. 자, 한 마리 더 왔습니다. 진작 이 포인트로 올걸 왜 거기서 고생을 해가면서.
노래를.
내가 여기 오자고 오자고.
노래를. 우리 헤어지자.
<laughs> 헤어지면 내일 또 만날 거잖아요. 때립니다. 히트. 와우, 이래야지. 이게 좀 <laughs> 계속 후루룩. 아싸 후루룩.
지금 타이밍이 호로록은 아니잖아 좀.
아싸 후루룩.
아, 야, 진짜 호로록.
<laughs> 합사 자르는 게 낫나요? 자, 요것도 한 25쯤 되는 갈볼입니다. 그냥 캐스팅하고 호핑 한두 번이면 바로바로 때려줍니다. 호핑 톡톡 때립니다. 히트. 우와, 액션 한두 번이면 그냥 물어줍니다. 와,
채비하는데 잡지 마라.
그 만급해가 채비 더 안 돼요 그거. 이번에도 갈볼 한 마리 왔습니다. 빠르게 빠르게 잡아내겠습니다.
갑자기 여기서 빨라지는 것 같은데.
예, 형 채비할 때 내가 다 잡아내야지. 이 옆에서 자꾸 잡아내면 채비가 더 안 돼요.
난 내일부터 니랑 낚시 안 할 거다.
톡 톡 때리고 히트. 액션 한 번이면 다 됩니다. 와, 요 사이즈 좋다.
그 낚시 좀 조용하게 합시다.
낚시는 원래 좀 시끌벅적하게 재밌게 해야 돼요.
고기 다 날라가네.
자, 요거는 사이즈 아까보다 좀 더 크긴 한데 한 28 정도 사이즈입니다. 요거도 갈볼. 자, 캐스팅하고 폴링 10초 주겠습니다. 하고 액션 톡 톡 때려야지. 때려라. 때립니다. 히트. 와, 볼락은 이런 맛이 있어야 진짜 이제 봄 시즌이 된 것 같습니다.
봄 시즌이가 봄 시즌.
봄. 이것도 갈볼 풀 캐스팅에 10초 액션 톡 톡 때려야지. 때려라. 그렇지. 히트. 와, 오, 와, 왜 이리 안 올라오나. 오, 와, 이거 사이즈 좋다.
와, 크다.
사이즈 좋다. 자, 한 마리 더 왔습니다. 자, 아까 잡은 놈 중에 제일 큰 놈입니다. 31짜리 갈볼입니다. 자, 가자.
캐스팅 한 번 양보해.
히트. 폴링 바이트입니다. 오, 아, 씨알 다 좋다.
오케이.
요거도 한 28, 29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갈볼입니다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
이제 왔다. 자꾸 시작했다. 나 좀 뜨네.
톡, 톡. 히트. 히트, 히트.
이 포인트 청볼은 거의 없습니다. 전부 갈볼입니다. 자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어디 편한 데 놔둬봐요. 아예 내가 여유롭게만 갖다 줄게요.
아니다. 올려줄게. 그 너무 여유롭지 마네.
캐스팅 히트. 우와. 우와. 이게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던져 놓으면 알아서 지가 뭅니다. 우와.
일구통 예 있대.
예, 삐꾸통. 아, 요거 30 되겠다. 요거 30 갈볼. 지금 활성도가 최상입니다. 최상. 히트 폴링 바이트. 우와. 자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
아니 그냥 마지막 먹는 거야.
액션 하고 한 3초 스테이, 다시 액션. 요것들 또 안 문다. 히트. 우와. 안 문다니까 또 바로 물어주네. 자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
나무 그 위에
때립니다. 히트. 형 주렁 키스요.
맞지? 다른 게 아니야.
난리 났네, 난리 났어.
내거 끊어라. 어? 내거 끊어보라.
자, 아니요, 뭐 의해 될 것 같아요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
계속 호핑 액션에 꾸준하게 올라와 줍니다. 때립니다. 히트. 오, 오, 와 이리 차노. 묵직하고. 오, 오, 오,
오.
오, 사이즈 좋다. 요거도 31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갈볼입니다. 자, 캐스팅하고 10초 폴링. 1, 2, 3, 4, 5, 6, 7, 8. 폴링 바이트입니다. 히트. 와, 와 이리 안 올라오노. 묵직한 게 힘이 장사네. 사이즈 좋다. 요것도 갈볼 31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30 넘는 사이즈가 좀 나왔습니다. 호핑 액션에 반응이 없어서 리트리브 액션으로 잡아 보겠습니다. 왔습니다. 히트. 오, 오. 아, 확실히 이 동네 애들이 힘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형은 볼락을 좀 오랜만에 잡아가 모르겠지만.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왔습니다. 히트. 지금 보니까 뭐 리트리브든 호핑이든 어떤 액션이든 활성도가 좋아서 다 잘 먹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정말 봄볼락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 갈볼 이쁘네. 자, 한 마리 더 왔습니다.
오늘 정말 재밌는 낚시 했습니다. 포인트에 늦게 도착을 했는데도 볼락들이 많은 마리수가 나왔습니다. 알배기는 방생을 하고 나머지는 좀 챙겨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자, 요 알배기 방생하겠습니다.